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우리나라의 모든 국민이, 아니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슬픔과 안타까움으로 몸부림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전라남도 진도군 조도면 부근 해상에서 청해진 해운 소속의 인천발 제주행 연안여객선 세월호가 전복되어 침몰한 것입니다.
여객선에는 한껏 들뜬 마음으로 수학여행을 가던 안산단원고등학교 학생 삼백이십오 명을 포함한 총 사백칠십육 명의 승객들이 타고 있었는데 이 사고로 탑승 인원의 대다수인 이백구십오 명이 사망하고 아홉 명은 실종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실수로 인하여 빚어진 실로 충격적인 인재였습니다.
우리나라는 헌법 제삼십사 조 육 항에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여야 한다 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전의 문제는 국가의 의무이자 시민적 권리입니다. 예방과 통제가 가능한 사고에서 생명을 보호하는 것은 시민적 권리, 즉 인권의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온 나라에 가득 찬 안전불감증과 안전교육 시스템의 부재는 생명보다는 돈을 우선하는 가치관이 팽배하기 때문입니다. 물질적 욕망의 추구가 지상가치로 인정되는 사회에서는 국민의 생명과 인권에 기초한 나라, 안전한 나라가 설 땅은 없습니다. 삼백사 명의 안타까운 희생은 우리에게 생명과 인권을 우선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생명 존중의 가치관을 심어주는 일은 올바른 교육을 통해 가능합니다. 안전교육과 더불어 민주시민의 역량을 기르는 교육을 통해 헌법적 가치를 수호하는 안전한 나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이 가슴 아픈 사고가 일어난 지 어느덧 일 년이 되었습니다. 정부는 이 날을 추념하여 국민안전의 날로 지정하였습니다. 조직도 새로 만들고 정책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제도나 정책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생명과 더불어 타인의 생명을 존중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동안 살아남은 모든 국민들은 부끄러운 마음으로 애도하며 이와 같은 비극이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회하며 살아왔습니다. 세월호 사고 일 주기를 맞이하여 삼백사 명의 희생자와 실종자 수색을 돕던 중 희생된 분들의 영전에 다시금 뜨거운 마음으로 고개를 숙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애통해하는 그 가족과 친지들에게 위로와 안식이 함께하기를 기원합시다.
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나는 그곳에 없어요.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요. 제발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가을엔 곡식들을 비추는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겨울엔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눈이 될게요. 아침엔 종달새 되어 잠든 당신을 깨워줄게요. 밤에는 어둠 속에 별 되어 당신을 지켜줄게요.
나의 사진 앞에 서 있는 그대, 제발 눈물을 멈춰요. 나는 그곳에 있지 않아요. 죽었다고 생각 말아요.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